자, 이게 뭐냐면은 무차입니다. 무차. 이거 작년에 제가 무차를 덮어 놓은 건데요. 근데 요즘에 이 무차가 건강에 너무너무 좋다고 각광을 받기 시작하게 되면서 이 무차를 다시 보게 되었어요. 이 무차를 보면은 조금 이렇게 까슬까슬하지 않고 약간 누글누글한 느낌이 나는데, 요거를 살짝 로스팅을 해서 그렇게 우려 마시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무차를 아삭아삭하게 갈색빛이 나도록 로스팅을 해 주었습니다. 자, 이 무차가 우리 몸에 어디가 좋을까요? 자, 우리 몸속에는 좋은 것도 많지만 좋지 않은 것도 참 많습니다. 그래서 좋은 것은 계속 유지를 시키고 안 좋은 것은 몸 밖으로 배출을 해야 하는 것이지요. 몸속에 안 좋은 것 중에서 뭐 독소 이런 것도 해독해야 하지만 중년 이후의 삶에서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이 중성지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무차는요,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지방 덩어리를 싹 제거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내장지방을 빼는데 중요하게 이 무차가 사용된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 몸속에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내장지방이 끼는데요. 복강이나 장내부 사이사이에 내장지방이 쌓여만 갑니다. 이 내장지방은 우리 몸에 인슐린 분비에 장애가 발생하도록 합니다. 또 기억력 저하, 알츠하이머 질환을 3.6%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그럼 왜 지방이 쌓일까요? 이게 탄수화물, 즉 흰 쌀밥이나 떡, 빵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지방이 쌓여갑니다. 탄수화물에서 나오는 당은 일부는 소모되지만 남은 당은 내장으로 가서 내장 지방으로 쌓이는 겁니다. 그래서 내장에 덕지덕지 붙어서 사람을 불편하게 합니다. 이게 중성지방인데요. 이게 간에 쌓이면 지방간이 되는 것이고 몸 전체가 비만하게 되는 겁니다. 내장지방은 염증 물질을 쏟아냅니다. 그리고 혈관을 막게 되는 겁니다. 온갖 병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이 내장지방이며 이 내장지방이 사람을 병자로 만드는 겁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너무 야해도 안 되지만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 내장지방이 끼게 되면은 온갖 병을 불러오게 된다는 겁니다.
이 탄수화물은요, 많이 섭취했다면 반드시 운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운동으로 소모를 하고, 그리고 운동과 더불어 이 무차를 마시면 무를 그냥 먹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이 무차를요, 주전자에 넣고 팔팔 끓여 가지고 드시면은 이 무차는 식이섬유가 너무나 많고 좋은 성분이 많기 때문에 우리 몸에 아주 유익합니다. 이 무차의 성분은 암세포의 전이를 막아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내장 지방을 제거하는 데 아주 아주 효과적입니다. 요만큼 무차를 넣습니다. 생강입니다. 야, 몸속 지방간을 싹 제거해주는 이 무차 한번 맛과 향을 보겠습니다. 아, 냄새 좋습니다. 아, 좋네요. 생강이 세 쪼가리 들어가서 더 알싸한 맛이 일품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무차 효능과 마시는 장면을 보여드렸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